어, 목사님께서 어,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웃 사랑을 실천하자라는 의도에서 호주에서 시작돼서 한국에는 천구백칠십육 년에 들어왔고요.
네. 네.
인천센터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들어와서 지금 원래 벌써 삼십칠 년째인가?
음. 아, 오래됐네요.
예, 맞이하는, 예, 그런 단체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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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그러게요. 어, 누구나 다 지금 살기 힘들다고 하잖아요. 근데 전화를 받으면서 진짜 살기 힘든 사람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있지만.
여기서 하는 일을 간단히 소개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기서 하는 일이요?
네.
네. 어, 살다 보면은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아, 나 죽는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자기 인생의 어떤 그 큰 어떤 고비, 그런 상황에서, 어, 전화할 수 있는 곳이 여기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십사 시간 그런 이제 위기 상태에 있는 분들에 대한 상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예. 예. 이런 게 있으면 좀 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예.
어, 제가 뭐 여기 생명의 전화 하기 전에 이제 직장생활 오래 했는데 나름대로 이제 제가 그동안 받은 혜택 같은 걸 한번 돌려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아, 예. 아, 아, 예.
그리고 뭔가 이렇게 역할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와서 하게 됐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가장 보람 있었던 거는 하여튼, 어, 전화 받았을 때 굉장히 절망 상태여서 진짜.